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와 봤는데요. 팥고비도 벌써 이렇게 펼쳐져서 이제는 나물로 먹지 못할 정도로 커버렸습니다. 그 옆에는 참나물. 참나물도 이제 종대가 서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보여드릴까요? 자, 이 정도 되면 예, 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생채로 먹을 수 있는 참나물. 옆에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잎이 약간 해를 입었네요. 네, 참나물의 모습입니다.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본 이 식물은 은방울꽃입니다. 은방울꽃. 독초입니다. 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 은방울꽃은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삽니다. 이 은방울꽃은 이 나물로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산마늘하고도 혼돈들을 많이 하는데요. 이 유생은 산마늘 유생하고 많이 흡사해서 혼돈들을 많이 하죠. 나물로 먹을 수 없습니다. 독초입니다. 은방울꽃. 아, 꽃은 야생화로서 아주 이쁜 하얀 꽃이 조롱조롱 핍니다. <laughs> 자, 또 둘러보겠습니다. 자, 또 이 봄철 산나물 산행에서 또 조심해야 될 독초 하나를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여로입니다. 여로. 여로도 또한 독초입니다. 이 산나물 채취 시기에 이 독초들을 꼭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나물로는 먹지 못합니다. 독초입니다. 박새풀도 마찬가지고 이 여로도 마찬가지고 박새풀이 보이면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뭘까요? 아주 앙증맞게 생겼죠? <laughs> 꿩의다리입니다. 꿩의다리. 왜 꿩의다리일까요? 이름 참 묘하게들 잘 지어요. 자, 요 옆에는 좀 큰 녀석도 있습니다. 대가 이렇게 위로 솟은, 이게 한 폭이에요. 밑에 깔린 잎하고 꿩의 다리도 이렇게 삼지구엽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뭐 구엽 10엽도 되네요. <laughs> 어쨌든 삼지구엽초는 아닙니다. 오늘은 이 꿩의 다리가 주인공입니다. 꿩의 다리는 그 미나리 아제비과의 다년생 초본인데요. 다른 이름으로는 가락풀, 매발톱 꿩의다리, 북한에서는 또 매발톱 꿩의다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가락풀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꿩의다리 속에 속하는 식물들이 우리나라에 한 20여 가지 가까이가 되고요. 세계적으로 한 100여 종이 된다고 하니까 엄청난 그 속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서 뭐 다 설명드리기도 어렵고 약초꾼도 뭐 <laughs> 20여 가지를 다 알지도 못합니다. 뭐 산꿩의다리, 은꿩의다리, 뭐 참꿩의다리, 좀꿩의다리 등등등 엄청나게 많습니다. <laughs> 여하튼 오늘은 그냥 이 꿩의다리, 참꿩의 다리도 그 약 똑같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같이 설명이 된다라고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뭐 이 꿩의 다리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게 뽑아 올린 대를 거꾸로 탁 세우면 잎 한 개씩만 남기고 꽁의 다리를 닮았다고 <laughs> 그 꿩의 다리라고 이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뭐 크게 선뜻 이해는 안 갑니다. <laughs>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여름철에 그 연보라색 꽃이 피는데요. 일단 이 지금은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초봄에 연한 잎하고 줄기를 데쳐 가지고 묵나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약으로 쓸 때는 여름에는 지상부를 채취하고요. 가을에는 뿌리를 채취해서 햇빛에 말려 가지고 약으로 씁니다. 황련이라는 약재가 있는데요. 그 황련 대용으로 사용했던 약재입니다. 약재로서의 성미는 맛은 쓰고 성질은 참편에 속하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심장, 폐장, 위장에 주로 작용하고요. 약리작용은 열을 내리고 해독하고요. 염증을 잡고 균을 항균작용, 그 다음에 종양을 억제시키는 항종양, 그리고 혈압을 내리는 작용, 그 다음 지혈작용을 합니다. 주로 사용하는 게 이제 폐열로 인한 해수 기침이죠. 해수 기침, 그리고 감기, 그 다음에 장염, 뭐 임파선 결핵, 가슴 통증, 흉통이죠. 그 다음에 월경통, 그 다음에 신경장애, 부종, 두드러기나 설사, 비형간염, 결막염, 인후염 등에 사용을 하는 약재입니다. 칼에 베이거나 그 상처가 났거나 종기가 났는데 이제 잎이나 뿌리를 찧어서 바르는데요. 우리 사극 같은 거 이렇게 보다 보면 옛날에 뭐 어떻게 칼에 베인 사람이 이제 산에서 약초꾼을 만나 가지고 풀을 찧어서 이렇게 발라주고 하는 대표적인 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쑥하고 이것도 그런 용도로 쓰이는 지혈도 하고 하는 그런 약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루 한 10g 정도에다가 500cc의 물을 붓고 달여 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반으로 나눠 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마시면 됩니다. 좀 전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사촌 닮은 식물인 그 참꿩의 다리도 약성이 동일합니다. 자, 오늘은 각종 그 열증으로 인한 질환에 쓰이는 꿩의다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묵나물로 먹을 수 있는 식물입니다. 자, 다음 시간을 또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